아이돌 버전 아빠! 못 말리는 장난꾸러기 이종혁 씨의 아들 이준수.
준수.
아이돌 중에서 준수와 닮은 꼴은 엠블랙의 이준입니다.
아, 그러네, 준이.
어렸을 적 생긴 모습은 사실 별로 닮은 구석이 없어 보이는 이준과 이준수. 하지만 외모 빼고는 사소한 것까지 모든 것이 닮아 있습니다. 시종일관 장난치는 지치지 않는 장난꾸러기 준수. 얼굴만 다르지 어릴 적 모습은 지금의 준수와 다를 바 없는 꼬꼬마 시절의 장난꾸러기 이준.
아.
못 말리는 사고뭉치 이준에게는 잊을 수 없는 어릴 적 에피소드도 있는데요.
집에 불냈어요. 우리 집 소파 좀 밑에가 좀 컸어요. 네. 탁 키고 네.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 막 이러면서 노래 부르면서 그래서 키면서 갔는데 딱 붙은 거 막, 막 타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타, 깜짝 놀라가지고 나왔죠. 보고 있었거든요. 네. 음, 커튼에 옮겨붙대요.
이준은 어린 시절뿐만 아니라 지금까지도 장난을 계속 이어오고 있습니다. 이 밖에도 계속 이어지는 준수와 이준의 공통점. 씻기 싫어하는 준수.
어렸을 때 너무 안 닦는 것 같아서 야, 너는 이빨 한 일주일에 한 번 닦지? 내가 그랬더니 화를 막 무진장 내면서 아니야! 이틀에 한 번씩 닦어.
이준 역시 씻기 싫어합니다. 파충류를 두려워하지 않는 상남자 준수. 이준 역시 파충류를 좋아합니다. 뭐든지 잘 부수는 준수. 이준 역시 잘 부숩니다. 무엇보다 닮은 두 사람의 공통점은 살인미소입니다. 이렇게 사고를 많이 쳐도 용서할 수밖에 없는 귀여운 미소. 이준과 준수 닮은 꼴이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.